안녕하세요. 설레는 헤어멘토 설쌤입니다. 오늘은 6대4 애즈펌 스타일링법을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먼저 머리를 말리실 때 드라이기를 세워서 가르마를 타주세요. 가르마를 타지 않으면 머리가 자꾸 내려와서 시간이 지나면 앞머리가 앞으로 축 처지게 돼요. 그래서 가르마 라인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옆머리도 눌러주시면서 말려주세요. 머리를 다 말리셨으면 이제 고데기로 컬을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핀셋으로 머리를 나눠주시고 고데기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넣는 거예요. 옆부분도 이렇게 앞으로 넣어주세요. 다음 단도 나눠주시고 안으로 넣어주세요. 나머지 부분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안으로만 넣어도 차분하고 포인트 느낌을 살릴 수 있고 볼륨감 있는 느낌을 낼 수 있어요. 반대편도 섹션을 나눠주시고 고데기로 안으로 넣을 때 앞쪽으로 방향이 가게끔 넣어주세요. 앞머리 부분이 이런 느낌이 나와야 돼요. 다음 섹션도 나눠주시고 안으로 다 넣어주세요. 고데기를 다 하고 드라이기로 앞머리 볼륨을 다시 잡아주시고 옆머리 뜨는 부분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리고 스프레이로 고정만 해주시면 끝이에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설레는 헤어멘토 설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